자, 오피셜트럼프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오피셜 트럼프가 최근에 상승 파동 크게 만들어주고 또 조정을 거치면서 이제는 어때요? 본격적인 2차 반등 랠리에 돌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이번 조정 과정에서 굉장히 좀 걱정들을 많이 하셨던 분들 많이 계셨을 거고, 특히나 실수로 이 구간에서 물량들을 정리를 하셨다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지금 많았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같은 반등자리에서 반드시 우리가 한 번 더 물량들을 매수해가면서 2차 반등에 반드시 대비를 하셔야 되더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자리 왜 반등으로 볼 수가 있는 그런 자리인지 확실하게 제가 내용들을 말씀드리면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지금 물량을 잡아가야 되는 매수 타점까지 한 번에 제가 정리를 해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확실하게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오피셜트럼프 들고 있다 하시는 홀더분들께서는 영상 시청하시면서 요 좋아요 버튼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지금 같은 상승 파동에서 가장 집중해서 봐야 되는 포인트는 바로 요 밑에 보이시는 거래량이에요. 가격이 아니라 거래량에 집중해서 우리가 봐야 되는 이유는 대부분의 코인들이 바닥 구간에서 본격적인 상승 파동이 나온다고 했을 때에는 이 상승의 초입에서 가장 큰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물량들을 매집하기 때문인데요. 대량의 물량을 매집하기 때문에 거래량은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 이 물량들이 다시 한번 최고점 구간까지 갔을 때 또다시 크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사실상 시세가 이렇게 종료가 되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주가가 크게 빠지면서 바닥 구간에 와서 다시 거래량이 크게 잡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특징적인 거래량이 아예 나오지를 않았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자리 바닥으로 보고 물량들을 잡아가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 특히나 이번 상승 과정에서 가장 먼저 거래량 터트린 요 양봉 캔들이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이번에 만들어지는 조정 절대로 걱정하지 마시고 최대한 이 양봉 캔들의 종가 근처 안에 있는 매물대 터치할 때 제가 물량들 잡으라고 지난 영상부터 반복적으로 강조를 드렸습니다. 요건 제가 여러분께 말로만 떠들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실제로 제가 바로 11월 5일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그 포인트 그대로 영상에 나와 있다는 것을 보여드릴 텐데, 사실상 지금부터 시작해서 빠르게 물량들을 매수해 가시면서 반등에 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시 한번 가격대 적어드리자면은 정확하게 1,500원 매물대부터 시작해서 상단 매물대 가격 11,500원이기 때문에 최대한 이 매물대 안에서 주가가 움직일 때에는 반드시 물량들을 모아 가시라고 제가 분명히 정확하게 매물대 하단과 상단의 가격 그대로 적어드린 거 체크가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조정 정확하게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매물대 바닥에서 정확하게 바닥을 찍고 장대 양봉으로 매물대를 돌파해주면서 어제 같은 경우 또 조정을 받았지만은 어때요? 상단 매물대 정확하게 지지해주면서 오늘 다시 양봉 캔들로 반등을 준비하는 모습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 올라간 게 별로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매수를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번 반등 최대한 11,500원 근처, 지금 가격이랑 거의 똑같기 때문에 최대한 물량들 매집해 가시면서 이번 반등 반드시 준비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저 역시 마찬가지로 당분간 계속해서 오피셜 트럼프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면서 최대한 우리가 물량들을 싸게 잡을 수 있는 타점들 함께 공유를 드리면서 실제로 이런 가격들이 내려왔을 때에는 놓치지 않게끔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까지 함께 도와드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래서 이번 상승 저랑 함께 물량들 잡아가시면서 본격적으로 대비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일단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저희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께 원활하게 타점들 말씀을 드리면서 함께 수익으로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3947-8796 제 연락처로 구독하신 분들은 동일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은 우리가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 나올 때마다 놓치지 않게끔 제가 문자로 대응 전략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바쁘셔서 내용들을 잘 챙겨보지 못하시는 분들도 쉽게 이번 상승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지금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렸던 매물대 근처 올 때마다 물량들 매집해 가시면서 이제는 사실상 최저점 공략하신 상황이고, 이제는 어때요? 본격적인 반등을 준비하면서 매도까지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 포인트라고 다시 강조를 드리겠고요. 결정적으로 이번에 다시 반등으로 가게 됐을 경우에는 우리가 어디까지 끌고 와서 매도할 것인지 사실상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요거는 일단 주봉으로 가시면은 주봉상에서 이번 조정 전에 거래량을 크게 터뜨리면서 또다시 매물대가 크게 잡힌 요 양봉 캔들이 있는데, 여기에 지금 대량의 물량들이 상단에 쌓여 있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지금 대량으로 손바뀜이 일어난 상황이고, 결국에 이번 반등은 어때요? 이 매물대 근처까지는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봐야 돼요. 여기서 돌파 나올지 안 나올지는 최종적으로 이 상단 매물대까지 돌파가 나와준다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역대급의 반등 랠리까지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최대한 물량들을 매집해 가시면서 일단은 1차 목표가 여기가 얼마냐면은 2만원이죠. 2만원까지는 무조건 끌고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돌파가 나온다고 했을 때에는 그 다음에 2만원 매물대까지 돌파가 나온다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목표가는 그의 2배 이상의 4만원까지 보고 간다라고 생각하시면은 크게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포인트도 마찬가지로 함께 끌고 갈 수 있도록 실시간 대응 함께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3947-8796 제 연락처로 구독 두 글자 적어서 미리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제가 보내드린 대응 전략 그대로 따라오시면은 차트를 제대로 못 보시는 분들, 영상을 가끔씩만 보시는 분들도 전부 다 쉽게 따라오실 수 있으니까 반드시 이번에 미리 저한테 연락 한번 주시고 이번 반등 저랑 함께 확실하게 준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비트킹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